제가 가격에 대한 얘기를 좀 이렇게 할 텐데 어떤 부분이냐면, 자, 토지 있잖아요. 토지하고 주식에 대한 얘기를 좀 같이 해드릴게요. 요즘에 좀 화두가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자, 토지에서 보면은 가격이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 가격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그 공시지가 들어보셨어요? 공시지가라는 게 가격 중에서 뭐가 있냐면 공시지가라는 게 있죠. 공시지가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지만 공시지가가 있는데 공시지가에는 두 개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표준지 공시지가하고 개별 공시지가가 있습니다. 맞죠? 표준지 공시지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나라에서 국토교통부에서 고시하는 가격이에요. 문제 알겠죠? 그 다음 개별 공시지가는 시, 군, 구에서 가격을 책정하는데 이거는 국토교통부고, 뭐냐면 우리나라 그 필지 수가요, 한 이천팔백에서 한 삼천만 정도 필지가 돼요. 응? 많게는 삼천만 정도 필지가 되는데 삼천만 필지마다 가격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필지마다 가격이 다 있겠죠. 그죠? 근데 그 필지 중에서 표준지 공시지가는 한 오십만 필지를 먼저 샘플링을 해서 어떻습니까? 가격을 책정을 합니다. 그 중에서 오십만 필지를. 그 다음에 그걸 책정을 하는데 그 기준이 되는 날이 일월 일일이에요. 그리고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해서 가격을 오십만 필지를 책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그거를 근거로 해서 지자체 있죠. 각 시, 군, 구에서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서 가격을 책정을 합니다. 그게 바로 개별 공시지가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나라에서 이 이천, 삼천만에 가까운 필지수를 다 가격을 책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행정 인력도 없고. 그러니까 나라에서는 한 오십만 필지만 샘플링으로 딱 해주고, 요걸 근거로 해서 그 옆에 있는 필지, 요 땅 바로 옆에 있는 필지는 가격이 동일하게 매겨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걸 기준으로 해서 가격을 매겨라 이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표준지 공시지가, 그 다음에 개별 공시지가 이렇게 나뉘어지게 된다. 공시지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가격에는 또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감정가라는 게 있어요. 감정가 혹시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나요? 자, 감정가는 감정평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가격이죠. 이 부분들이. 그러니까 땅을 있는데 이 땅을, 이 땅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어, 적정한 가격이 뭐냐. 왜냐하면 우리가 이 가격을 매길 때 매매 사례를 통해서 가격을 매기기도 하지만 땅 같은 경우는 지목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그 다음 용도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입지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가격을 어떻게 매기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라고 있는데 그 전문가 감정평가사 아니겠어요? 그 감정평가사에 의해서 어떻습니까? 가격을 공식적으로 매기는 것 갖다가 감정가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이 감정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보면 경매 있잖아요.
경매할 때 임의경매 이렇게 가, 가격할 때 그 경매에 들어갈 때 쓰는 가장 산술적인 자료로 쓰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들이. 그래서 감정가라는 게 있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가서 경매에 어떤 기본적이 되는 그 가격인데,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이 어떻습니까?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경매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경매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가격에 대해서 감정을 해야 돼요, 일단은. 그래서 그 감정가가 나오고, 그 다음 그 감정가가 나오는 기준으로 해서 낙찰자들이 참여를 해서 가격을 쓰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에 의해서 가격이 책정이 되죠. 감정가보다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맞죠? 그렇게 해서 낮아지는 게 뭐냐면 그걸 낙찰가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맞죠? 감정가, 낙찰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분들이. 또는 어떻습니까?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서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그 사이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 습니까? 시장 거래가다 그러잖아요. 시장 거래가, 그죠? 거래가다 이렇게. 그래서 통상적으로 보면은 대부분 한 요 정도에서 가격들이 어, 토지 시장에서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중에서 보면 있잖아요. 자, 공시지가. 자, 공시지가는 있잖아요. 일 년에 한 번밖에 책정이 안 됩니다. 알겠어요? 자, 일 년에 한 번밖에 책정이 안 되는 게 공시지가죠. 이 부분들이. 자, 그러면 이거는 일 년에 한 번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밖에 변동을 안 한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자, 그리고 나서 감정가 같은 경우는 필요에 따라서 가격을 책정합니다. 맞죠? 이거를 뭐 공식적으로 나오는 가격이 아니라 지금 필요할 때마다 가격을 책정하잖아요. 그때 이게 감정가라는 게 이루어지고, 자, 시장 거래가는 뭐냐면 거래가 이루어질 때마다 이루어지는 게 가격이 시장 거래가 아니에요? 맞죠? 부분들이. 그러니까 가 공시지가는 어떻습니까? 일 년에 한 번 거래가 되니까 가격 변동성이 크진 않죠. 근데 이 시장 거래가는 어떻습니까? 가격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니까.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니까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예를 들어서 막 수요가 따르는 데는 수천 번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게 거래 아니에요. 그리고 거래 참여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시장 거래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태를 보게 되면 대부분 가격이 있는데 이렇게 가격이 있잖아요. 대부분 이 가격 중에서 시장 거래가, 시장가 있잖아요. 시장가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이 시장가보다도 조금 낮게 잡히는 게 감정가예요. 그 다음에 감정가보다도 더 낮게 나오는 게 뭐냐면 공시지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공시지가. 알겠어요? 그래서 공시지가는 공시지가, 감정가, 그 다음에 시장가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항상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자, 주식이라고 하는 거 볼까요? 주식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혹시 주식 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주식은 주식회사 있죠? 우리 같은 경우도 주식회사입니다.
주식회사 원앤원플러스씨앤에스 가로 열고 주로 되어 있잖아요. 주식회사는 뭐냐면 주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인이 있는데 어떤 주인이냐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알겠어요? 한마디로 해서 주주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주가 있는데 시장에 오픈된 주주가 있고 그렇지 않은 주주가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일반적인 주식 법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우리 같은 회사들이 많이 있죠. 근데 우리 같은 회사가 점점점 발전하고 성장을 해서 어떻습니까? 커지잖아요. 커지면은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증권거래소 시장 있잖아요. 증권거래소 시장에다가 오픈을 시켜요. 그거 갖다가 공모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정 가지고 있는 대주주의 주식의 일부를 시장에다가 오픈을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어떻습니까? 회사를 창립을 할 때 자본금이 필요하잖아요. 맞죠? 자본금이 필요한데 그걸 갖다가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식에서는 액면가라는 거에 있어요. 액면가. 예를 들어서 액면가 오백 원부터 해가지고 오천 원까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자본금이 오천만 원짜리 주식이다, 오천만 원짜리 회사다. 설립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오천만 원짜리가 있는데 액면가 오백 원짜리 주식이면은 어떻습니까? 아니면 액면가 오천 원짜리 주식이면은 오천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가 필요합니까? 만주가 필요하죠? 만주. 그러면은 발행을 어떻습니까? 만주를 발행을 하는 거예요. 총 주식이 만 개죠. 만 개 주식을 만드는 거예요. 이 부분들이. 그래서 만 개의 주식을 가지고 이 회사를 오천 원짜리 주식을 갖다가 자본금 오천 원으로 설립을 하죠. 그러면 설립을 하는데 설립을 할 때 어떻습니까? 그럼 이 회사가 발전하고 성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오천만 원이 그대로가 아니라 나중에 일 년 후에 장사를 잘해가지고 오천만 원이 어떻습니까? 삼억이 될 수도 있고 십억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맞잖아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액면가는 어떻습니까? 최초 우리가 시장을 갖다가 회사를 설립을 할 때 자본금으로 쓰여지는 돈이 바로 액면가죠. 이 부분들이. 그런데 회사가 이제는 발전하고 이제 성장을 하고 이렇게 쭉쭉쭉쭉 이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점점점 이게 올라가죠. 액면가가 뭐냐면 이게 뭐냐면 장부가라고 돼. 장부가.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짜리 주식이 어떻습니까? 나중에 이 자산이 한 예를 들어서 한 오천만 원짜리가 이억이 됐다. 맞죠? 그러면 몇 배 올라간 거예요? 네 배 올라갔잖아요. 그럼 네 배 올라가면은 장부가가 네 배 올라간 거예요. 네 배. 장부상 가치가. 이해가 돼요? 왜냐면 돈을 이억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억 정도 보는 게 장부가가 사억이면 주가가 얼마 정도 올라왔냐면 여기 오천 원짜리 주식이었잖아요. 곱하기 사 하면 얼마예요? 이만 원짜리 주식이 돼야죠. 장부가로는 따지면 이만 원짜리 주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주식은. 장부가로만 계산하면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장부가라는 게 있어요. 장부가. 장부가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거. 주식도 마찬가지로 시장가가 있죠.
한마디로 해서 주가 있잖아요. 주가. 우리가 말하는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것 같다가 주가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어요? 물론 여기에도 뭐 감정가가 따로 있긴 한데 뭐가 있냐면 여기도 시장가라는 게 따로 있죠. 이 부분들이. 자, 그러면 자, 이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 예를 들어서 장부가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장부가가 어떻습니까? 이 사억, 그러니까 주가가 이만 원짜리 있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 회사를 딱 청산하고 남은 돈 있잖아요. 이 돈을 갖다가 있는 주식이 있잖아. 주식수로 나누면은 주식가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장부가예요. 그냥 청산 가치를 갖다가 나눠가지고 그 주식수를 발행해서 나누면 그, 그 주당 가격이 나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그게 장부가란 말이에요. 그냥 현재 가치. 그래서 이거 갖다가 장부가는 그냥 현재 가치다라고 얘기합니다. 현재 가치. 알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 털고 나서 그 남은 자손이 이억이야? 이억 갖다가 만주로 나누니까 얼마가 됩니까? 이만 원 딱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만 원짜리 이 회사는 주식이 되는 거예요. 장부가가. 알겠습니까? 그러면 점점 점점 뭐 발전해서 성장을 더 할 수 있죠. 이억짜리에서 나중에 십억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장부가는 올라가죠. 그렇죠? 그런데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은 이 장부, 장부가대로 거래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시장 참여자들은 뭐에 거래, 거래가 돼요? 서로 사고 팔고 하면서 거래가 된단, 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사고 팔고 되는 거래인데 요 시장가를 갖다가 우리는 어떻습니까? 요거는 미래 가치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미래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하면 수요자가 폭증을 해가지고 가격을 만들어내죠. 형성을 하잖아요. 이 부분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 자 이렇게 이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 장부가가 있는데 장부가가 이억짜리인 회사가 있어요. 장부가가. 한마디로 말해서 주식, 주가가 뭐냐면 이만 원짜리 주식이에요. 회사를 청산해도 이만 원이에요. 이 부분들이. 근데 이번에 코로나, 코노, 코, 코로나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세상이 불확실해졌죠. 앞으로, 앞으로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이 회사 갑자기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맞잖아요. 장사가 안 되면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폐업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금 있는 돈이 이억이 있지만은 이억 다 까먹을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가격이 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장부가는 이억이지만 이만 원짜리 주식이지만 어떻습니까? 오천 원에 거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이 회사를 지금 당장 팔면은 이만 원짜리인데 그럼 어떻습니까? 시장에서는 얼마에 거래가 돼요? 오천 원에 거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들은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그냥 액면가로 보면은 야, 이거 그냥 청산해도 이만 원인데, 어? 현재 청산해도 이만 원인데 그럼 차라리 청산해버리는 게 낫겠네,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시장에서는 오천 원밖에 거래가 안 되는 종목들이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엄청나게 발생을 한 거예요. 알겠어요? 이분들이.
그리고 어떻습니까? 옛날에 배당을 해줄 때도 보면은 이만 원짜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만 원짜리 주식을 근거로 해서 배당을 일 퍼센트에서 시가 배당을 하잖아요. 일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 사이에 배당을 해줘요. 대부분 많이. 그러면 이만 원짜리 배당을 해줄 때 십만, 천 원짜리 해주잖아요. 그럼 십 퍼센트씩 배당을 해주는 회사도 있어요. 이분들이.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갑자기 가격이 어떻어요? 오천 원으로 폭락을 했죠. 오천 원으로. 예? 아, 그러니까 이만 원짜리 주식 갖다가 천 원짜리 해주면 오 퍼센트 배당을 해준 거 아니에요. 오 퍼센트 배당률을 가지고 있는 회사 아닙니까? 요즘처럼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 오 퍼센트면은 엄청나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배당을? 근데 이게 갑자기 주가가 폭락해서 오천 원짜리가 됐어요. 근데 이 오천 원짜리가 됐는데 기업 가치가 크게 변동이 된 게 아니라 약간 코로나 때문에 위축은 했지만 다시 만약에 상승할 수 있겠죠? 맞죠? 그러면 오천 원대 예를 들어서 주식을 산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주식을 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자, 지금 내가 배당을 얼마에 받을 수 있어요? 천 원에 받을 수 있죠? 예? 그러면 오천 원 대비 천 원은 어떻습니까? 퍼센티지로 얼마예요? 이십 퍼센트 아닙니까? 이십 퍼센트의 배당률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이 회사가 정상 상태로만 돌아가면은 나는 평생 동안 어떻습니까? 이십 퍼센트. 요즘에 일 퍼센트 배당도 많은데 이십 퍼센트의 배당을 해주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떨어졌다고 생각하니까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제는 벌떼처럼 몰려드는 거야, 사람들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안 한 사람 없을 정도로 개인들 주식 계좌 다 털고 지금 막 벌떼처럼 몰려들고 있잖아요. 이 부분들이. 왜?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왜? 총상가치보다도 사분의 일 토막이 난 주식들이 음? 어떻습니까? 빠삭한데 지금 들어가면은 그래 회사는 망하더라도 회사가 망하더라도 나는 본전은 찾겠다 기본적으로. 어? 이게 그 심리가 작동이 되어서 어떻습니까? 주식을 막 대거 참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들이. 알겠어요? 그래서 이 시가라고 하는 것은 미래가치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미래가치는 앞으로 미래에 암울하게 생기면 암울하게 되면 가격이 폭, 폭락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폭락된 상태에서 지금 코로나 사태가 어떻습니까? 조금씩 정리가 돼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심리가 어떻습니까? 그런 예전처럼 그렇게 어, 심리가 아주 공황 상태 심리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이 바닥은 찍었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바닥은 찍었고 앞으로는 어떻습니까? 미국에서 양적 완화, 우리나라에서도 어제 알피 매입을 통해서 양적 완화하기로 했죠? 부분들이 알피, 알피 매입가 뭡니까? 알피가 어? 환매 조건부 채권이에요. 국가에서 국가에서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국채를 담보로 해서 금융권에다가 채권을 갖다가 무제한으로 매입해주겠다 이거예요. 이 부분들이. 그래서 돈을 풀겠다. 알겠어요? 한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그리고 나서 나중에 뭐 이자를 좀 받는 건데 이자가 되게 작죠? 그러니까 돈을 풀어준다는 거야. 돈을. 그러니까 금융 상태 요즘에 금융위기가 올 수 있으니까 국가에서 돈을 무제한으로 풀어주겠다 이거야. 달러를. 알겠어요? 그러면 금융시장에 시장에 돈이 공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융시장이 안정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도 그렇게 해서 무제한으로 달러를 찍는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그렇게 그 무제한으로 풀겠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일본, 최근에 또 일본이 갑자기 코로나 환자 수가 늘어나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올림픽 개최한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죽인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일 년 미루고 나기로 확정했으니까 어떻습니까? 대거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는. 그러니까 이제 미, 이제 일본도 조심, 조마조마하니까 이제는 어떻습니까? 양적 그 완화를 하겠다. 이분들이. 우리가 이제 어떻습니까? 돈을 막 푸는 거예요. 일단 일시적으로. 돈을 이제 풀어가지고 시장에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을 좀 안정을 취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또한 마찬가지로 그런 결정을 내리면서 사람들이 느끼기에 어떻습니까? 심리적으로 좀 안정기에 찾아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알겠어요? 그러면은 뭐 심리가 이제는 안정으로 찾아가게 되면 이 코로나 사태가 어떻습니까? 점점점 사태가 진화가 되면 앞으로 이제는 물류 이동도 될 거고 이제 비행기도 왔다 갔다 할 거고 갑자기 어떻습니까? 이제는 소비 심리도 살아날 거고 투자도 여태까지 못했던 것들이 투자가 이루어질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어 그래 지금은 지금보다 미래는 더 좋아지겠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가치가 뭡니까? 가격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시장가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보면은 이 시장가는 미래 가치요. 여기서 보는 장부가 있죠? 장부가는 현재 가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땅에서는 보면은 공시지가는 현재 가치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 가격은 어떻습니까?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매매가는. 알겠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이유를. 그래서 어 여기 지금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음, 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지역은 공시지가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서서 일 년마다 이렇게 올라가요. 땅이 있잖아요. 해마다 올라가거든요. 땅 가격. 왜냐면 물가 상승률 비례해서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이분들이. 근데 이거는 지방에 있는 땅이고요. 예를 들어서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요즘에는 그 수도권에 있는 땅들은 공시지가를 어떻습니까? 매매가하고 비슷하게 현실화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지, 서울, 여기 서울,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공시지가 상승률이 이래요. 알겠어요? 해마다. 뭔지 알겠어요? 해마다 상승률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거의 매매가, 이 항상 보면은 이거보다도 공시지가보다는 매매가가 좀 높죠? 알겠어요? 매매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매매가에서 이렇게 해서 현실화시키고 있는 단계란 말이에요. 매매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공시지가에 대한 상승률은 더욱더 가파르죠. 지금 현재는. 알겠어요? 왜? 현실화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런데 지방 같은 경우 항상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아, 서울 수도권에 있는 땅값들은 원래 비싸잖아요. 그리고 잘 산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사람들이. 일반 정부는. 근데 지방 같은 경우 땅들은 대부분 어떤 땅입니까? 농사 짓는 땅이잖아요. 맞죠? 농사 짓는 땅인데 농사를 짓는 사람들한테 만약에 공시지가를 높이면 어떻겠습니까? 조세저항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요? 조세저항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땅일수록 어떻습니까? 가격을 많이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부분들이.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공시지가는 서서히 올라갑니다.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물가상승을 반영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문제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지방에서도 지방 나름인데 지방에 지금 새만금처럼 개발지가 있고 청송처럼 개발이 안 되는 지역 있죠? 네. 맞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지방의 청송 같은 경우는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되겠죠? 응? 공시지가나 매매가나. 근데 새만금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요. 왜냐하면 공시지가는 일 년에 한 번씩 단위로 해서 가격이 책정이 되지만 어떻습니까? 새만금은 개발지잖아요. 점점점 가격이 어떻습니까? 매매가는 급등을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자, 이런 현상이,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렇다 정부에서 매매가가 올라간다고 해서 어떻습니까? 공시지가를 갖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없는 이유가 지방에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사람도 많지만은 개발지일수록 외지인들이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외지인 사람들만 공시지가를 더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개발지일수록 어떻습니까? 이 공시지가하고 어떻습니까? 공시지가하고 뭡니까? 매매가하고 괴리율이, 괴리율이 높다 안 높다? 높을 수밖에 없죠. 이분들이. 알겠어요? 어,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이 얘기가. 그 얘기가, 이 얘기가 어떤 얘기냐면 주가로 얘기하면 똑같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자, 주가로 얘기하면 우리가 바이오 주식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 바이오 주식을 보게 되면 우리가 보면 장부가라는 게 아까 있잖아요. 장부가가 있고 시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분들이. 바이오 주식 같은 경우 장부가가 완전히 바닥이에요. 바닥인데 문제는 뭐냐면 시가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어, 거래가하고. 그러니까 장부가하고 어떻습니까? 시장가하고 엄청나게 괴리율이 커요. 괴리율이. 왜 그러냐? 자, 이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장부가는 현재 가치고 시가는 뭐예요? 이건 미래 가치가 반영이 된다 얘기했잖아요. 그 왜냐면 자, 바이오 주식 같은 경우 최근에 여러분들 코로나 주식, 코로나 있잖아요. 요거 테스트하는 그 키트 있죠? 그 키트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죠. 전 세계적으로 팔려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잘 팔아도 대박이네. 맞잖아요. 그 현재는 돈이 없는데 갑자기 요번에 코로나 사태가 딱 벌어진 거예요. 벌어지게 되면 어떤 일입니까? 갑자기 수요가 급증을 하죠. 급증을 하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현재는 장부가는 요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갑자기 급증, 수요가 급증으로 해서 어떻습니까? 어, 이게 앞으로 가격이 어, 이 회사 좋아지겠다. 엄청나게 팔리니까 앞으로 일 년 후에는 이 회사가 대박 나겠네. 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대박 날 거 생각을 해서 가격은 어떻습니까? 거래가 이루어져야 안 돼요? 되죠. 그러니까 상한가 치는 거예요, 계속. 어? 그러니까 만 원짜리 주식이, 만 원짜리 주식이 어떻습니까? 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왜? 지금에 있는 매출액보다도 어떻습니까? 열 배 아니 백 배까지 늘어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들이. 그렇게 됐을 때 회사가 지금 자본금이 일억인 회사가 나중에 백억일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백 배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일 상한가 치는 거예요. 연일 상한가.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알겠습니까? 장부가하고 매매가하고 관련성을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분들이. 그러니까 장부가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면 자, 땅, 자, 주식으로 따지면은 장부가 있죠? 장부가. 장부가는 땅으로 따지면, 땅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공시지가입니다. 공시지가. 맞죠? 이건 현재 가치를 얘기하는 거, 그렇죠? 여기 어떻습니까? 주가. 주식에서는 주가 있죠? 이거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매매 거래가. 거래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장부가는 어떻습니까? 현재 가치. 그렇죠? 이거는 미래 가치 있죠? 미래 가치. 자, 그러니까 개발지일수록 장부가하고, 아, 개발지일수록 공시지가하고 매매가하고는 어떻습니까? 차이가 난다 그랬죠? 자, 그러니까 자, 새만금 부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방이잖아요. 특히 그것도 전라도 땅이잖아요. 전라도 땅은요, 공시지가가 더 낮아요. 다른 데보다도. 여태까지 왜? 땅이 넓고 광야가 많잖아요. 전라도가 평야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넓은 땅이 많다 보니까 거기 비례해서 공시지가가 싸. 근데 싼 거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특히 새만금 부안만 딱 보자면 어떻습니까? 미래 가치가 어때요? 엄청나게 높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시지가하고 어떻습니까? 매매가하고는 갭이 엄청날 수밖에 없어요. 어떤 데는 뭐 삼십 배도 차이가 나고 나중에 더 나가면 백 배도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또 지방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공시지가를 올리는 게 어떻습니까? 많이 안 올리죠. 왜냐하면 조세저항 때문에 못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이 가격에 대한 생리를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알겠습니까? 그럼 이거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아, 전반적으로 이거를 고객들한테 컨설팅을 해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얘기가 나오면. 그럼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공시지가가 이건데 왜 이렇게 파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할 겁니까? 여러분들이. 전문가적인 요소가 딱 나와야 되지 않아요? 배웠잖아요, 지금. 이렇게 쫙 풀어줘 봐요, 한번. 와, 정말 대단하시다. 이분들이. 당신 믿고 땅 투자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 가격에 대한 생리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내가 가격에 대한 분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가격이 급락을 했다가 어떻습니까? 갑자기 미래 가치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급등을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이게 추세가 계속 가느냐 아니면은 코로나가 어떻습니까? 만약에 더 문제로 악화될 수 있잖아요. 그럼 악화가 되면은 갑자기 또 급락할 수도 있죠. 이분들이. 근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판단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좋아질 것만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주식을 사야 되는 거고, 아니야 혹시 이러다가 갑자기 무슨 일이 터질 것 같다 그러면은 갑자기 돌변할 수가 있거든요. 시장이. 그러면 또 급락하게 되면 여러분들 재산상의 손실이 커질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계기를 통해서 많은 개인들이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예요. 늘어나는데 문제는 제가 뭐냐면 이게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결국에 주식으로 인해서 시작을 해서 그 마지막 종착역은 결국엔 뭐예요?
꽝이라는 거예요. 어? 지금은 돈을 벌 수 있겠지만 마지막 내 인생의 종착역은 뭐예요? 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들이. 예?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번 시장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득을 보고 나오면 좋겠죠. 근데 그 맛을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도박 한번 해가지고 돈 따보세요 한번. 그 맛을 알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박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그 도박이 생각이 나는 거야 또. 그 시장에 또 참여하게 되죠? 참여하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습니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 어떻습니까? 나중에는 인생 패가 망신 당해봐야 정신 차리죠. 그런 원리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오히려 이번에 주식 참여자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있겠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서 나중으로 따지면 인생을 좀 멀게 본다라고 하면 내 인생을 황폐화시키게끔 할 수 있는 또 문제점이 또 나올 수가 있다. 알겠어요? 그러므로 웬만하면 주식 하는 게 좋아, 안 해요? 안 하는 게 좋다 그냥. 여러분들 그냥 환경을 그런 환경을 안 만드는 게 좋아요. 그냥 만들지 말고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오로지 뭐예요? 땅 쪽으로만 여러분들이 목숨을 메고 하세요. 여러분들이 알겠습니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땅은 주인을 알아줍니다. 결국에는. 그리고 땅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습니까? 계속 땅에서 성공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고 주식의 성공 확률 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럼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에다가 인생을 투자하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결국에는.